나한테 갑자기 디엠이 그 오는 거예요. 메시지가, 페이스북 메시지가. 제가 사실 거짓말했다.
뭐라고?
진아 씨를 꼬시려고
꼬시려고 친구 사진을 도용했다.
만나기 전에.
어.
어.
공교롭게 친구들이 소개를 시켜주겠다고 할 때마다 여자친구가
음.
친구가 있었어.
있었어요.
어. 근데 보통 친구들은 그래도 쓱 한번 나가는데 또 그런
네.
음.
스타일은 아니다.
저 아예 거짓말 안 하죠. 저 순정남인데.
어, 어, 어.
순애, 순애보.
뻘소리 연구소 다시 또 돌아왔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laughs> 우리 또, 어, 세 분과 뻘소리 연구소 오늘 마지막 끝판이다.
질문을 대충 봤잖아요.
네, 봤죠?
말도 안 되는 질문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아, 오늘은 토너먼트로 올라가는 월드컵으로.
월드컵으로, 월드컵으로.
어, 그래서 최악의 소개팅, 오늘 소개팅으로 갔습니다. 아, 최악의 소개팅은 누구인가?
소개팅. 아, 재밌겠다.
네.
어, 여러분의 소개팅 다양한 의견들 있지 않을까 싶은데 최악의 소개팅.
음.
일단 우리 소개팅에 대한 추억 한번 싹 털고 가볼까요?
좋아요.
정우가 지금 한참 소개팅을 할 때인데
아, 저 소개팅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세요.
갑자기?
하, 아니 한 번도 못했어요?
지금 아직은 못했고, 이제 옛날 옛날 그 시절에 소개팅, 네, 그쵸.
어. 옛날에 예전에 해봤죠, 소개팅.
있습니다.
어, 처음 한 게 몇 살 때?
스물두 살이었.
스물두 살에 첫 소개팅 했을 때, 어, 마음에 들었어요?
네. 아, 쉽지 않더라고요.
쉽지 않았어. 마음에 안 들었다는 얘기지.
네. <laughs>
어.
결과가 안 좋았군요.
안 좋았죠.
음.
어, 진아의 소개팅.
저 한 두세 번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몇 살에 처음 몇 살?
저요? 저도 한 스물두 살이었던 것 같아요.
마음에 들었어?
아니요. 소개팅으로 만난 사람들은 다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고, 한 번은 만날 뻔했는데 진짜 너무 잘생긴 거예요.
응. 어, 어,
페이스, 페이스톡이, 아, 페이스북.
북, 북, 페북.
페이스북이 저희 때는 인스타 말고 그게 활성화된 시기였는데 디엠이 온 거예요.
어.
그 같이 교양 수업 듣는 데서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야. 근데
그러면 이건 소개팅이 아니라 헌팅 아니야? 헌팅, 그거.
그거는 그냥
근데
어.
번
그런 거 원래 무시하잖아요, 보통.
응.
근데 친구가
어.
네.
저한테 소개시켜준다는데 그 사람인 거예요.
아,
아.
사진을 봤는데 너무 잘생긴 거예요.
잘생겼어?
진짜
오.
어머, 괜찮다.
학교에 이런 아이돌이 있나.
오, 오, 오,
아이돌이
진짜
네.
오, 오,
아이돌급이었어요. 그래서 헉, 너무 잘생겼다 하고 하겠다고 했는데 전날, 딱 전날 밤에 열두 시, 열두 시 넘어서 페이스북을 딱 봤는데 사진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오, 오, 오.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니구나.
어, 사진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도용이었어.
도용이었어. 자기 친구, 자기 친구 사진으로 해놓고 나한테 갑자기 디엠이 그 오는 거예요.
아.
메시지가, 페이스북 메시지가. 제가 사실 거짓말했다.
뭐라고?
진아 씨를 꼬시려고
꼬시려고 친구 사진을 도용했다.
만나기 전에.
어!
어. 그 만나긴 했어요?
사기네, 사기.
안 만났죠.
로맨스 scam.
어,
어, 어, 그러네. 로맨스 게임이네.
그죠?
그래도 제발 저러가지고 전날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어.
아.
그래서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거 하나만 일, 일 위. 최악의 소개팅 일 위.
<laughs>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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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희 녹화 접죠, 이제. 이게 최악이야.
못하고.
어.
어, 아, 이거 진짜 특이하다. 최악의 소개팅 일 위.
그러게요. 진...
처음을 한 소개팅은 없다.
없습니다. 전 소개팅 왜 웃죠?
아니, <laughs> 아닙니다.
약간 비웃는데요, 지금?
아닙니다.
전 소개팅 경험이 없어요.
어.
어, 왜 친구들이, 아, 늘 항상 있었나?
아,
저는 자만추, 극한의 자만추고
자만추.
아,
음.
공교롭게 친구들이 소개를 시켜주겠다고 할 때마다 여자친구가
음.
친구가 있었어.
있었어요.
어, 근데 보통 친구들은 그래도 쓱 한번
아,
네.
음.
나가는데 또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
음.
저 아예 거짓말 안 하죠. 저
음.
어,
순정남인데.
어.
어,
순애, 순애보.
어.
어.
오늘은 최악의 소개팅, 소개팅의 유경험자들이 좀 이야기를 좀 끌고 나가주시.
네.
자, 아니
어, 노력
네.
무경험자들이 끌고 나가고 대답을 좀 해주신 쪽으로 가야
할 수 있죠, 저희도.
알겠습니다.
되겠네.
아,
그렇죠?
좋습니다.
좋네요.
어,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부터.
자, 소개팅에 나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하면서, 아, 제가 제 전 여자친구는 사실 제가 전 여자친구랑 삼 년 정도 만났는데 전 여자친구는 사실 이런 음식은 별로 안 좋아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이거 소개팅 자리에서 이거 처음 먹어봐요. 근데 요 음식은 혹시 뭐 사실 전애인이랑 만났을 때 이런 데 와봤어요?
어,
계속 나와 상대방의 전애인 얘기만 처음 삼십 분 오프닝 토크를 때리는 거예요.
전 애인 얘기만 한다. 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네.
그 상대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어, 여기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근데 결혼하면 이런데 자주 올 수 있나? 이게 어, 가격이 어느 정도 나가는데 그래도 결혼을 하게 되면 좀 아끼는 것도 좀 필요하겠고, 어, 여행 어디 좋아하세요?
어, 어, 경,
경주 좋아하세요? 신혼여행은 그런 쪽이 좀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해봐요.
아,
만나자마자 결혼
어.
결혼 얘기.
쪽으로 삼십 분을 한다.
어.
내년 오월 팔일 날 뭐 하세요?
어?
토요일인데 뭐 이거 이러는 거지. 어, 왜요?
어,
아, 그날 결혼하려고요. 아, 근데 이건 위트 있어 보이지 않나? 이런 거?
예식장을
어,
어, 어, 어.
잡아놨어요. 이러면서
어, 위트 있어 보여요.
어, 위트 있어 보여.
어, 그러게요.
어, 이런 거 괜찮은데 어쨌든 그러면서 결혼 얘기하면서 이제 부모님 얘기하고,
아, 저희 부모님은 막 큰 거 안 바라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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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뭐 이런 여자 좋아하고요.
그냥 차 한 대면 된다.
뭐, 어, 참한 거 좋아하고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남자 대 차태현, 전지현 나왔던
아,
어,
어, 영화.
내게 너무 그거요.
아, 엽기적인 그녀.
엽기적인 그녀.
엽기적인, 엽기적인 그녀.
내게 너무 가벼운 그녀는 외국 거고, 맞죠?
딴 거군요.
딴 거고, 엽기적인 그녀 보면 맨 마지막 차태현이 우리 누구는요,
네.
네.
뭘 좋아하고요, 뭘 좋아하고 이런 것처럼
I believe 하면서 나오죠.
어,
어, 드세요. 어, 아, 그렇게 드시는구나. 제 여자친구는 예전에
이렇게.
어,
포크를 먼저 썼는데 막 이런, 이런, 이런 느낌. 정우 답 나왔다 이건.
어,
정우
전애인 얘기가 아무래도 더 최악인 것 같아요.
최악이다.
어,
네.
어.
그,
최악이다.
네.
저는 결혼 얘기가 더 소개팅해도 이 사람이 내 첫 번째로 만나는 이성이 아닐 거란 거 우리 사실 알잖아요.
음.
응,
알지.
네.
정상적인 사람이면 내 전 연애가 있을 거고 그 전전 연애가 있을 거고
응,
그렇지.
어,
그리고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상대방은 그 연애들이 만든 나이테로 이루어진 사람이란 말이에요. 사실
음,
음.
그 경험들이 이 사람 만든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냥 자기 사는 얘기 하는 거예요. 이거는 따지고 보면
응,
음.
극한으로 몰고 가면. 근데 결혼 얘기는 만나자마자 결혼 얘기 한다고요? 저 이거는 부담스러워서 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콧구멍으로 그냥 음식을 넣고 있을 것 같아.
나는 뭐 예를 들어 진아야. 진아야. 그래서 처음 만났을 때 그래서 네 전 애인하고 경주 에이펙을 보러 갔다 왔다고?
응. 어,
뭐 이렇게 되면은
어, <laughs>
저,
안 되는데 어, 어.
뒤끝 있어.
맞아.
아, 근데 그, 그게 남을 것 같아. 근데 이제 결혼 전제로 갔으면 아유, 내가 그렇게 좋았어?
맞아요.
처음부터 결혼 얘기도 하고 이렇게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근데 솔직히 그거는 잘 됐을 때 얘기.
<laughs>
저는 잘 됐을 때. 어,
응.
응.
근데 잘 안 됐을 때 만약에 전 여자를 얘기를 하면 전 남친 얘기를 막 정우가 막 나한테 했어. 만약에 우리가 소개팅을 하는데 그러면 나는 어, 이 친구가 전 남자를 아직 못 잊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거야.
네.
어.
맞아.
음, 그건 맞아.
아직 그 잔상에서 못 벗어나고 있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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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못 벗어나구나.
맞아요,
이렇게.
맞아.
맞아요.
아, 그래서 지금 노래 가사처럼 어, 사람은 다른 <laughs> 사람으로
응.
잊혀지네.
잊혀지네.
잊혀지네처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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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려고 나왔나?
<gasps> 내가 뭔가 대타 느낌.
어, 어, 어.
어, 너무 싫어.
있겠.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아, 너무.
전애인 얘기 삼십 분이 쓰레기 같은 새끼 이가 별로예요.
그쵸?
이게 별로, 이게 별로예요.
음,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면은 요거는 편안하게
예, 이게.
음, 이거는
전 애인 삼십 분이
네,
어,
최악으로 올라갑니다.
예.
최악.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소개팅 연기로 한번 갑니다. 누가 볼까요? 우리 진아 씨랑 해볼까요?
네.
음, 내가 이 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별, 별로네, 실물이. 어, 사진은 이쁘, 사진하고 많이 다르다는 소리 많이 듣죠?
아. 네.
이렇게, 이렇게 못 배웠다고요, 사람이?
어. 아, 그럼 이렇게 말하지 어떻게?
아, 그니까.
아니, 써있잖아.
이렇게 무례하다고?
실물, 실물 별로네.
이런 사람 있다고?
이렇게 무례하다고?
아,
말을 그렇게 크게.
그럼, 그럼, 그러면 좋아.
실물 별로네.
센스 있는 호섭이가 한번 실물 별로네를 한번 살려주세요.
어.
약간 이게 실제로 소개팅 가서 어 근데 너무 별론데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진짜 싸패예요, 소패고. 딱 만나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어, 예.
아! 어, 눈빛부터가 너무 싫어. 평가받는 게.
뭐, 뭐 드실래요?
야, 니나 나나지 이게 뭐니?
음. 아, 이게 좀 더 현실적이지 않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말로는 하지 않더라도
시름시름 앓고 있는.
어.
눈빛으로 말하고 있는 거야.
실물, 실물 알고 있대.
얼굴,
아,
아, 아니면은 친구한테 카톡 보내는 거야.
얼굴이.
실물, 야, 실물 별로다. 근데 잘못 보낸 거야, 나한테.
아!
소개팅녀한테.
아,
아, 그러니까 어떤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 근데 내가 만약에 호섭이랑 정우로 소개팅을 해줬어.
네,
예, 만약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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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실물을 정우가 봤는데 별론 거야.
네.
나한테 카톡, 어, 약속이 다른데요? <laughs>
뭐
실물 너무
실물,
이런 애를
이런,
실물, 실물
소개를.
어.
너무 별론데요? 그러잖아. 그럼 나는 전화해. 어, 정우야! 저기 호섭이한테 카톡 왔는데 너 별로래, 실물이.
네, 네.
<laughs> 나는, 나, 나, 어, 어, 나는, 어, 나는 약간 그런 가긴
진짜요?
어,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한데, 어, 어쨌든 뭐,
아, 그렇긴 하지.
음,
첫인사의 실물 별로네라고 말하는 남자. 여자가 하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김진아라고 합니다.
아, 예, 동서합니다.
아, 근데 사진이랑 많이, <laughs>
이렇게 비교.
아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니까.
많이 다르신데요?
<laughs> 많이 다르네요, 이거.
많이 다르신데요?
근데 어떤 방식으로든 기분 나쁨이 전달이 되면
어.
아,
아, 그럼.
되는 것 같아. 상관이 없어요.
아니면, 아, 오늘 좀 어디 아프세요?
어,
약간.
어, 어,
어디 좀
어,
아, 오늘
아프세요?
오늘 좀 컨디션
어, 또.
컨디션이 안 좋아
안 좋으세요?
아, 오시는 게 교통사고 당하셨어요.
보이신다.
음.
약간 얼굴에
어,
얼굴이
시멘트를.
얼굴이 많이 좀
살짝.
어.
칙칙하신 것 같아서.
정, 정우가 어떻게 할지 궁금해.
어.
네, 아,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정우 씨 너무 반가워. 어, 너무 미인이시다.
아, 네, 어, 저 친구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그, 그 사진이 조금 찍으신 지 몇, 몇 년 전 사진인가 봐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laughs> 네,
요게 제일로 그래도, 요게 제일로 진짜
어,
아, 근데
같다. 어, 어,
현실적이다.
젠틀하다.
그죠?
현실하다. 어,
어, 근데
젠틀하다.
아니, 현실적이다.
이렇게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현실적이다.
네, 옛날 사진을.
나는, 어, 나는 이럴 것 같아. 솔직히, 진짜로 내가 이런 상황 가면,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어, 정우 씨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어, 어플 요새 못 쓰세요? 사진 어플?
아, 저, 왜요?
요거 눈치채지, 여자들 다.
어.
어, 어, 어.
눈치채죠?
두 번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네.
이 실물 별로네와 싸워야 되는 이 막강한 이 주자는요, 누구냐면, 연기를 보여주시죠.
제가 볼까요? 어,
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 메뉴 보고 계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 뭐 이거 스테이크 좋아하세요?
이게 뭐지?
스테이크 괜찮으세요?
에, 에, 먹고 싶은 거 먹어요.
네.
아니, 기- 기본적으로 싸가지에 대한 장착을.
보면서 갤럭시 버즈 꺼내가지고 꽂고
어, 저는 요거, 요거, 요거.
야! 그건 없잖아요.
그리고 그립톡 해가지고 여기 유튜브
<laughs>
야, 나
보고 있어. 그 밥 먹을 때도 어, 예, 예.
그냥 호빠.
아, 아, 이건 너무 오버하고 저 현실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거.
어, 현실적으로.
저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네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네.
네. 어, 요즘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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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예, 좋아요.
이거 어떠세요? 세트가 있는데.
어, 아니, 뭐 원하시는 거 드세요. 네.
아, 네네.
하나, 어.
그러니까 이걸로 한다, 할게요.
네, 어, 예, 예, 그렇게 하세요. 편하게, 편하게 하시고.
네네네.
근데 이게 뭐가 차이가 있는 거야? 똑같지 않아요?
야, 너는, 어? 그렇게 하세요. 어, 약간 이거였고, 나는, 어, 어, 예, 어,
버드까지 끼는 사람 어딨어?
버즈야, 나 바로 껴버려.
어, 어, 예, 그렇게 하시죠. 뭐, 요, 요, 요런 느낌.
아, 약간
그리고,
어.
바쁜 일 있으신가 봐요, 지금.
아, 아니요, 아니요. 제가, 지- 제가 이게 지금, 아, 아, 아니요.
네, 뭐 회사에서 뭐 연락이 왔나 봐요?
요거만 하면은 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어갖고,
네.
아, 게임을 하고 있어?
야, 이게 지금 엄청 중요한 승급전이 있어갖고요.
<laughs> 게임을 하고
지금 요거만,
아,
있어.
야, 이거는 제가, 죄송합니다.
네.
제가 낯소리, 원래 이런 놈은 아닌데, 네, 그래, 이거,
네, 근데, 그쵸.
어.
이거 같이 좀 보실래요? 예, 이거, 잠깐만.
네.
아니, 잠깐만. 아니, 제가 혼자 할게요. 뭐 드시고 싶은 거 편하게 드시면, 아!
죽었어. 죽었다.
뭐 드세요. 뭐 이렇게, 이렇게, 어, 어, 뭐, 뭐, 뭐 이렇게 가면,
기분이 또 갑자기 나빠졌는데?
오, 너무 지금 생생해가지고.
아니,
음.
어.
자, 실물,
이런 사람이 있다고요?
핸드폰만 보는 사람.
어, 실물 변론에 핸드, 아, 이거 너무 세다. 핸드폰만 보는 사람.
네.
아, 그러니까.
이거는 핸드폰만 보는 사람이 너무 강력해요. 거의 우승 후보인데 저는 이게.
어, 진짜? 내,
저.
네.
내가 연기를 우승 후보로 한 거 아니고요?
일단은 명품
그런 거 같아.
어,
배우셨고 확실히 명품
어.
<laughs> 어,
확실히,
연기였고, 근데 실물 별로네는 실망할 수 있잖아요,
어.
음.
얼굴에.
음.
근데 핸드폰만 보는 건 둘 다 예의가 없지만 핸드폰만 보는 거는 소개팅 문제가 아니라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도 이거는 결례예요.
음. 아.
나는 실물 별로네.
어?
그러니까 최악.
어, 기본적인 매너가 핸드폰도 없지만
음.
네.
우리가 인간이 표현할 수 있는 게 제가 볼 때 세 가지 정도밖에 없거든요.
음,
첫 번째 말, 눈빛,
음.
음.
네.
액션.
음.
그쵸.
근데 에너지가 제일 센 건 말이야. 말이 되게 직접적이니까. 그리고 눈빛, 그리고 액션이라고 그러는데 일단 얘는 액션과 눈빛을 여기에 뺏겼지만 말은 하고 있거든. 근데 얘는, 얘는 지금 말로 때리고
대화는 하고 있죠.
음.
있어.
쓰레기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난 그래서 어, 실물 별로네가 어, 좀 더 나는 더 최악이다.
음. 어.
음,
어. 어, 전 원래 핸드폰만 본이었는데 방금 바뀌었어요.
음, 음. <laughs> 바뀌었어요. 어, 어, 어,
실물 별로인 애가 당하는 입장에서 더 상처일 것 같아.
아,
상처가 되는 거는 이거,
어.
네.
그래서 실물 별로네?
일일 것 같아. 네.
정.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사람의 인성이 그냥 여기서 끝났다고
어.
음,
생각을 합니다.
실물 별로네?
음.
어, 어,
그러니까 나, 나뿐만 아니라 앞으로 만나도 누구한테나 다 그냥
어.
어, 그치.
그렇지.
다른 사람을 이제 엔피씨로
야,
음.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자꾸 나오면은 호섭이가 정말 이상한 사람들. 지금 또 삼 대 일로 <laughs>
그러게.
아, 그런가요?
실물 별로네가 또 갔습니다. 아.
핸, 아, 그래요?
네.
아니, 근데 핸드폰만 보는 것도 예의가 아니지.
어, 된 거예요?
둘 다 예의, 너무 예의는 아닌데
예의는 아예 완전 아닌데, 근데 말로 이렇게 대놓고 때리는 건,
맞아. 맞아.
이게 더 예의가 아니다.
음, 난 더 예의가 아니라고 봐.
너무 아프다.
그쵸.
아. 이 뭔가 핸드폰만 보면 아, 바쁜, 바쁜 일 있어요. 아, 예, 제가 잠깐만, 예.
어.
이게 회사, 예, 예? 예, 뭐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맞죠?
응, 응.
그러니까 요건 좀 그렇다.
응.
이렇게 보고 그럼 결국은
그러면 핸드폰만 봄이 올라가야겠네요.
팔 강으로 어, 실물 별로네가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야 하는 거죠.
아, 실물 별로네가 올라가야 되네요.
어, 어, 요건, 요건 너만 올라가는 거고 네 마음속에 막.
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저 지금 약간 혼자 나
<laughs>
어.
바본가?
어, 그래요?
어, 좋습니다. 요
아!
파스타로. 어, 제가 좀 섞어서 드릴게요.
제발! 아, 제발. 아!
맛있는 거 식사하러 갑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좋습니다.